현재 경기대학교의 최고 이슈입니다. 사학비리 척결을 위해 자유발언을 학생들이 준비하였다고 하는데요. 학생의 분들은 이와 관련해 손 전 총장 반대 운동을 하고 집회까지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9월 3일 임시학생총회에서는 3,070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학생들이 이 뜻에 동참하였다고 합니다. 과연 자유 발언을 신청한 인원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학생들은 이와 관련해 어떻게 또 생각하고 느끼고 있는지 여기 있는 모든 분들께서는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준비한 영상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건 손종국 전 총장의 이사선임 관련 학교 복귀 반대의 건 총 3,070명, 서울 198 찬성, 수원 2,872 찬성, 반대 0으로 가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1947년 한진달재단의 이강혁, 조명기 선생이 설립한 조양보육사범학교. 이후 조양보육 초급대학, 경기여자 초급대학, 경기초급대학, 경기대학을 거쳐 현재의 경기대학교로 교명이 변경됐고, 이 과정에서 손 전 총장의 부친이자 초대학장인 손상교가 경기학원을 설립해 1957년 본교를 인수, 손씨 집안에 등장. 그러나 1966년 당시 재직 중이던 손상규 학장은 거듭된 사업 실패로 부도를 냈고 그 빚을 본교에 떠넘긴 채 미국으로 도피했다. 이후 1985년 학생들의 집회와 반대 시위에도 불구하고 손종국 이사가 이사장으로 선임된다. 그러나 1987년 수원 총학생회장이 총무처의 서류를 탈취해 비리에 투쟁했고 결국 손종국 이사장은 사퇴하게 된다. 1993년 경기대첩. 그럼에도 손종국은 1993년 다시 총장직에 임명됐다. 같은 해 손 전 총장은 총장실에 항의하러 온 학생들을 상대로 운동부원을 이용해 학생들끼리의 마찰을 일으켰다. 그 과정에서 고 오원택 열사가 운동부원이 휘두른 둔기에 맞아 후유증을 호소하다 사망한다. 그 이후로도 손 전 총장은 8년간 총장직을 연임했다.
2004년 손 전 총장 구속. 손 전 총장은 2004년 교수 채용의 대가로 금품을 받고 교비를 횡령한 혐의로 구속되었다. 2005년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형을 선고받았다. 그 외에도 밝혀진 부정비리, 본교 교육용 토지 신갈부지 불법 매각, 1987년부터 1989년 391명의 학생 부정 편입학, 1989년 신규 교수 임용 부정 의혹. 결국 남은 것은 학교와 재단에 대한 학생들의 불신뿐이었다. 그 이후로도 배후에서 돈을 받고 교수, 직원직을 거래한다는 등의 의혹만 무성했던 가운데 지난 5월 15년 만에 손 전 총장이 본교 서울캠퍼스 이사회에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지난달 19일 이사회에서 손 전 총장 이사 복귀 안건이 의결되기에 이른다. 점거농성, 임시학생총회, 국민청원. 수많은 저항에도 불구하고 손 전 총장의 이사 복귀건은 교육부의 최종 승인만을 기다리는 상태. 대학의 구성원들은 굴하지 않고 하나가 되어 움직인다.
저희 학교 이사가 지금 원래 8분입니다. 근데 6분만 있어서 이제 2분을 새로 선임을 해야 되는데 그 2분 중에 한 분이 법인 이사회에서 그걸 날치기 통과를 해서 그거에 대한 항의로 저희가 이러한 점거 시위를 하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이러한 상황을 모면해보자, 완화시켜보자 해서 이런 이제 서로 대화를 하는 자리를 마련했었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설립자의 후손이고 설립자의 후손만이 우리 대학을 발전시킬 수 있는 동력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시는데요.
옛날부터 자행했던 만행들, 금품수수와 횡령, 그리고 학생 탄압까지 그러한 짓을 하고 죄를 받은 사람이 설립자 후손이라는 배경 하나로 경기대학교의 이사로 선임된다는 것은 오너로서 오는 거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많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사회적인 이슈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괜히 대학의 비밀이 의사 모든 결정기관은 법인에 있고 법인이 그러한 판단을 했는데 과연 우리 구성원들의 판단이 옳은 것인지 틀린 것인지는 그러면 이제 제3자한테 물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회에 이러한 우리의 판단, 우리의 행동이 잘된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를 묻는 그러한 행동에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학교가 어려운 상황에서 학교 발전의 동력은 설립자 후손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비전을 가지고 이사로서 또 앞으로 향후 이사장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런 입장에서 훨씬 더 많은 비전과 제대로 된 학교 발전 계획들을 가지고 계셔야만 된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경기대학교 총학생회는 국민청원을 통해 글을 올려놓은 상태이며 손 전 총장의 이사선임 철회가 있기 전까지는 점거 농성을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네, 그렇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우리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 인문대학 국어국문학과 회장님이신 조준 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대학교 국어국문학과 현학생회 학생회장 17학번 조지윤입니다. 자유발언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잉크 총학생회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저는 오늘 경기대학교 학생 중 한 명이자 국어국문학과의 학생 대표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또한 제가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경기대학교 국어국문학과 학생들이 설문을 통해 내어주신 의견을 대표하여 읽음을 알려드립니다. 여기 한 피해자가 있습니다. 오래전 그는 가해자로부터 돈을 빼앗기고 폭행을 당했습니다. 그 상처는 적지 않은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집 앞에 가해자가 얼씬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그가 또 자신에게 해코지할까봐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여기 그에게 범죄를 저지른 가해자가 있습니다. 그는 범죄를 저질렀지만 전혀 반성하지 않습니다. 되려 자신의 집이었다며 이미 오래전 명의가 넘어가 버린 피해자의 집에 들어가기 위해 계획을 세웁니다. 그는 피해자에게 그저 제자리로 돌아갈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가 들어가고자 하는 집은 더 이상 가해자의 집이 아닙니다. 제자리가 아닌 것입니다. 가해자의 이런 비상식적인 행동에 피해자는 필사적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예상하셨듯 이 짧은 이야기에서 피해자는 경기대학교 학생, 교직원들이고 가해자는 손종국 전 총장과 이사회입니다. 가해자들은 반성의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되려 설립자의 후손이 학교의 이사가 되는 것이 무엇이 문제이냐며 우리에게 되묻고 있습니다.
피해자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저지른 범죄와 손종국 전 총장을 이사로 선임하기 위해 일련의 기만적인 행동들을 말입니다. 그들의 파렴치한 행동을 본 우리는 반성과 두려움이 없는 가해자들에 맞서 그들을 밀어내고 쫓아내려 합니다. 그들을 쫓아내라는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경기대에 끊임없이 머물러 있던 비리의 연결고리를 끊고 경기대학교를 학생이 주인인 학생들을 위한 올바른 교육기관으로 만들고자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회사에서 인물을 뽑을 때, 친구를 사귈 때, 심지어 물건을 고를 때에도 그것이 믿을 만한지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친구 관계로 비유했을 때 손 전 총장은 믿음을 등진 인물이며 물건으로 비유했을 때에는 불량품입니다. 비리의 핵심이었던 인물이 다시 복귀한다는 것은 저번보다 더 큰 비리를 만들 기회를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학교를 맡기기에 신뢰할 수 없는 인물입니다. 우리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경기대학교 학우들을 비롯한 이곳의 모든 여러분, 손종국 전 총장은 우리의 목소리를 그저 한 사람의 작은 외침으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학교의 주인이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가 얼마나 커다란지 말입니다. 저희 경기대학교 학생 모두는 손종국 전 총장이 학교에 복귀하여 이사로 선임되는 것을 결사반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사학비리 척결하자를 선창하면 여러분들께서는 손종국은 물러나라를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사학비리 척결하자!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 뭐 체육대학 회장님 이현직 회장님의 또 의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실 연예인 공연을 보러 대부분들 오셨는데 갑자기 이런 컨텐츠를 봐서 좀 많이들 당황하셨죠. 근데 당황하셨어요? <laughs> 예. 근데 정말 제가 학생총회 때도 학생들 대표로 기조 연설을 했었고 오늘도 이 자리에 올라왔는데 참 제 인생에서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언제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또 학생들 대표해서 얘기해보나 싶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자유발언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조금 준비를 할까 하다가 약간 뭐 조금 딱딱한 말투라고 하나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집중력도 조금 흐려지고 해서 최대한 여러분들과 제일 조금 공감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이해를 하기 쉽도록 최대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차피 연예인들 아직 도착 안 했습니다. 제가 뭐 얼마나 하든 연예인들은 제 시간에 올라올 거고요. 제가 내려가도 어느 누군가 MC분이 올려줘서 시간을 끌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저 사람 말이 많지, 길게도 준비 안 했어요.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저는 따로 대본은 준비하지 않았지만 제가 얘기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사실 팩트 근거는 필요하기 때문에 A4 용지 한 장 종이를 준비했고요. 제가 오늘 말할 주제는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학교를 지나가시다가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경기사랑교수협의회라는 단체에서 성명문을 붙인 거를 여러분들이 보신 걸 있을 거예요. 혹시 보신 분 있나요? 학교 곳곳에 조금씩 손을 드시는 분이 계신데 경기사랑교수협의회의 성명문이 약간 저희 학생들이 외치는 목소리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성명문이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분들께 한번 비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기사랑교수협의회, 저는 이게 뭐 하는 단체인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구성이 됐고 누가 거기 단체에 있고 또 구성원이 없다면 어떻게 운영이 되며 평소에 무엇을 활동하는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저희 학생들이 이렇게 모이니까 뭐 친손 라인들 몇 명 모여서 그 협의회를 만든 다음에 그렇게 성명문을 붙인 거예요. 만약 이게 실체가 있고 정확한 활동이 있다면 학생들 앞에서 당당하게 당신들은 누구이며 누가 소속돼 있고 또 어떤 활동을 하는지 직접 밝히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전까지 우리 학생들은 경기사랑교수협의회를 정식 단체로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 성명문에 몇 가지 그분들이 쓴 내용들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 5가지를 적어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대되는 입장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성명문 내용에 설립자 가족 중 2인이 이사로 선임되어야 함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분들 말씀은 어쨌든 우리 학교 이사회가 있으면 이사 중에 두 분이 꼭 있어야 되고 그래야 학교가 운영이 된다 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팩트를 체크해 봤을 때 좀 어려운 말입니다. 사립학교법 제21조 2항에서는 이사회의 구성에 있어서 각 이사 상호간 민법 제777조에 규정된 친족 관계에 있어 그 자가 그 정수의 4분의 1을 초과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우리 학교 이사회는 총 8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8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분의 4분의 1이 초과하면 안 된다. 4분의 1이니까 2명까지만 된다는 말이죠. 2명까지만 된다는 말인데 이분들은 꼭 2명이 있어야 된다고 표현을 하셨어요. 꼭 이 부분에 대해서 어디선가 듣고 계시다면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일부 구성원들이 주장하는 문제는 15년 전의 문제, 배임과 횡령 혐의도 대부분 무혐의, 종결된 사항으로 전혀 문제없는 자연입니다.
예, 이분들이 또 말씀을 하셨어요. 15년 전에 일어났대요. 네, 여기 있는 대부분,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학생들은 15년 전에 초등학교를 다녔거나 유치원 또는 중학교를 다녔겠죠. 그리고 교직원분들도 자리를 옮기시면 15년 전에 그 사람이 무슨 짓을 했는지 직접 목격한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건 팩트예요. 하지만 법원에서 2004년 4월 구속명령이 떨어졌고 2007년도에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이라는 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과연 경기사랑교수협의회 당신들이 말하는 그런 배임과 횡령의 죄가 무혐의였다면 왜 법원에서는 징역 2년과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을까요? 그 부분에서도 꼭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경기대와 유사한 대학들은 이미 설립자 가족이 복귀해서 대학 발전을 소신 있게 운영하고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묻겠습니다. 과연 어느 대학에서 비리가 있는 설립자 후손이 학교에 와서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 대학을 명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시해 주신다면 저는 제 후배들 그리고 제 미래에 제 자식들이 있다면 그 학교 안 보내겠습니다. 그게 잘된 현실이라고 써서 성명서를 붙이신 거라면 꼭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손 전 총장 제가 알고 있기로 자택 경매 넘어갔습니다. 두 아들도 지금 채무 불이행자입니다. 감사해요. 예, 채무 불이행자가 어떻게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학교에 투자를 하는지 그 부분에서도 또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번째입니다. 일부 사람들이 문제를 정확히 전혀 알지 못하는 신입생들과 교수들에게 잘못된 정보와 루머를 확산시켜 학생들과 교수들을 왜곡하고 선동하고 중상모략하는 행위는 아주 잘못된 일, 또한 일부 사람들이 15년 전에 이미 지나간 일들을 다시 거론하여 이사장실을 불법 점거하고 각종 불법 유인물을 부착하고 학생들을 선동하는 등 언론에 제보하는 행태는 도저히 묵과할 수 없다. 일부 사람들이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국민청원이 10만이 넘었어요. 그리고 제가 입학한 이래로 학생총회 때 3,000명이라는 숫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입학한 지 제가 4학년이라 가지고 여기서는 뭐 어느 정도 학교를 제일 오래 다닌 편에 속하는데 과연 당신들이 생각하는 3,000명은 일부 사람입니까? 그러면 경기사랑교수협의회는 3,000명이 넘어서 일부 사람이 아닙니까? 그리고 이사장실 점거, 저 어제도 이사장실에서 자고 왔거든요. 이 사람들 너무 섭섭하게 얘기하지 않아요? 지금 학생회, 총학생회부터 단대학생회, 과 학생회까지 각 간부들이 매일 오전, 오후, 야간 나눠가면서 timetable 돌려가면서 이사장실 24시간 상주하고 있고 그 기간이 지금 한 달이 넘었습니다. 학생들이 뭐가 이익이 된다고 저기서 자겠습니까?
연무동 후문 그리고 통합, 자기 집 나누고 저기서 딱딱한 바닥에서 학생들 힘들게 농성하고 있는데 그것을 지금 학생들을 선동하고 왜곡된 거라고 말하는 경기사랑교수협의회는 꼭 학생들한테 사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극히 일부의 학생들을 선동 교사하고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좌시하지 않고 법과 원칙에 따라 단호하게 대응해 나갈 것이다. 당신들이 이거 성명서 쓴 것도 학생들에 대한 명예훼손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간 경기대는 경영 주체가 없어서 구심점 없이 표류해왔던 것이 사실이다. 타 대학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 예, 저도 경기대가 더 이상 떨어지는 모습 보기 싫어요. 제 국적은 바꿀 수 있어요. 하지만 제 모교는 바꿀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국적은 바꿀 수 있지만 모교는 바꿀 수 없어요. 우리 모두가 경기대가 떨어지는 현실을 원하지 않아요. 근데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02년 손 전 총장 재임 시절 우리 대학교는 중앙일보에서 전국 대학 70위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가 구속된 이후에는 2006년에는 86위까지 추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손 전 총장이 없는 2013년도에는 다시 56위로 상승을 했고 손 전 총장이 이사장과 총장으로 재직하던 기간 18년 동안 신축된 건물은 8개, 연평균 2093제곱미터, 구속된 이후 손 총장이 없는 학교에서 새롭게 설립된 학교는 14개 동 신축이 됐고 연평균 11,226제곱미터로 재임 기간 대비 5배 정도 우리 학교가 발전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2018년 최근 대학 기본 역량 진단평가에서는 수도권 58개 대학 중 26위로 자율 개선대학에 선정되어 지속적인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전을 하는데 손 전 총장이 오면 더 발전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저는 그렇다고 생각 안 해요. 더 떨어지면 떨어졌지 더 이상 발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이 사건이 이슈화된 지 이제 약 한 달이 조금 넘었어요. 그쵸? 학생들 뭐 개인사도 있고 학생회들도 점점 임기가 끝나가지만 우리 조금 지치더라도 함께 학생들이 뭉칠 때예요. 맞죠? 여러분, 우사인 볼트가 왜 세계에서 가장 빠른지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갑시다!